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equate 되겠습니다. equate. 자, equate는 동일시하다, 뭐 일치하다, 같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te를 보겠습니다. 자, equate는 우리가 어원으로 분석해 보죠. 자, 앞에 있는 EQU는 자, 이렇게 same, 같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equal 알죠? equal. equal. 자, equal 많이 쓰죠, 우리가. 예. equal이 똑같은 의미죠. 예, EQ가 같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제 equal이 똑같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뒤에 있는 AT를 보겠습니다. 자, AT는 자, 접미사입니다. 접미사. 그래서 접미사가 하는 역할이 품사를 결정한다 했죠. 예. 그래서 여기서 AT는 바로 동사라는 품사를 결정해서 동사형 접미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EQ는 그리고 same이죠. 같은. 그리고 AT는 동사형 접미사죠. 그래서 같은의 동사니까 같다가 되겠죠. 그래서 일치하다, 동일시하다 이런 의미가 자연스럽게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은 most people equate wealth with success. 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equate, 동일시한다, wealth, 자, 부조, 부유함, 부유함을 success, 성공이랑 동일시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equate였습니다. 감사합니다.